비트를 한번 들어보자.
네. 결국 여백의. 뭔가 여백의 미라는 게 하얀 색깔이잖아. 또 이제 날씨도 이제 흰색으로 덮을 거고, 우리가 또 이제 코로나 그러니까 시국이라서 우리 입가에 이제 하얀색 눈밭이 생겼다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인생에 대한 얘기나 좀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남기겠다는 곡을 만들고 싶어요. 네. 유종의 미가 원래 아쉽잖아요. 하다 보니까 시원섭섭한 느낌 있죠. 이제 막상 끝나려고 하니까 정말 매 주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늘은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를 보러 공주에 왔습니다.
어, 아이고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태민이요?
<laughs> 잘 지내셨어요? 아, 진짜 오랜만, 진짜 오랜만.
아유, 잘 지냈지? 근데 우리 손자 때문에 자네를 알았지. 근데 얼굴은 그대로다.
에, 저 그냥 키랑 얼굴 그대로예요.
<laughs> 응,
예. 그냥 생각만 잘 안 <laughs> 그런 느낌이고.
응. 근데 옛날 그대로 자네는 이렇게 땅땅하네.
아,
땅땅하네. 우리 손자는 지금 이렇게 커.
그러니까 제가
어. 응.
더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고생을 많이 하느라.
아이고야. 응. <laughs> 고생 뭘 해, 이 사람. 우리 손자도 자네 또래요.
예.
근데 자네하고 한번 싸움이 붙은 것 같아요.
아, 싸웠어요. 예.
예. 근데 자네가 진 것 같아요.
근데
진 것 같아요.
아, 졌어요?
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자네 손을 붙잡고 나한테 막 오는겨.
예.
근데 어떻게 애들 싸움인데.
예, 그치, 맞아. 예. 오랜만에 와가지고 인사드리려고 왔고.
어떻든 고맙네. <laughs> 어?
가보겠습니다. 네, 건강하세요.
에? 아이고.
아, 여기도 오랜만이네. 잘 지내셨습니까? 먼지가 아휴, 너무 안 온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거 진짜 이거 몇 년 된 거야 이거. 잠깐만. 얘는 할아버지가 이제 차던 시계. 사실 어렸을 때부터 키워주셨는데 작년에 쇼미 8 끝난과 동시에 이제 돌아가셨습니다. 이거 언제적이야? 개구장이었던 걸로 기억하고, 그래서 맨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고생하셨죠. 예, 뒤치다꺼리 하느라. 어찌 보면 제 2의 부모님이고 저의 유년 시절을 같이 보냈고 엄청 이쁨을 많이 받으면서 컸던 것 같아요. 이제 힙합하는 거를 쇼미 8 끝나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얼마 안 돼서 이제 할머니 돌아가시고 또 얼마 안 돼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제가 취직하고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줄 알고 있을까 봐 그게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해요. 예. 할머니와 할아버지 지켜봐. 하늘에 계신 할매 보고 있습니까?
나의 옆에 연전사진 속에 웃고 계신 나의 할머니.
지금의 인지도랑 그런 것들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주고 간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이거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우승해서 우리 집 가보로 오겠습니다. 할머니 할아버지 잘하고 올 테니 지켜봐 주세요.